안녕하세요, 주연입니다. 제가 그동안 전자기기 리뷰를 하면서 가장 많이 들었던 질문 중에 하나가 맥북을 살까 말까 하는 거였는데, 이 맥북에 관한 정보를 제대로 그리고 다양하게 아시고 나면 아무래도 여러분의 선택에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에 구매 전에 그리고 구매 후에 꼭 살펴보셔야 하는 내용들을 시리즈 영상으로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맥북 입문을 고려하시는 분들이라면 꼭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만한 이야기, 맥북을 처음 쓰면 적응이 어렵다, 결국 적응하지 못하고 되팔게 된다, 이런 이야기 한 번쯤 들어보셨을 거예요. 하지만 인간은 적응의 동물이죠. 저도 사실 작년 초에만 하더라도 노트북 빼고는 애플 제품 절대 안 쓰겠다고
기능 이런 거 다 모르겠고 귀찮으니까 빨리 새로운 갤럭시나 내놓으란 말이야!
이러던 사람인데 1년 사이에 아주 앱등이가 다 됐어요. 그러니까 처음이 어렵지 여러분도 적응만 하시면, 아무튼 그래서 맥북 처음 쓰려면 이 정도는 각오해라. 첫 번째, 일반적으로 맥북은 간지용이다, 이런 얘기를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불이 들어오는 사과의 그 간지, 이런 환상을 품고 계시는 분들이 많을 텐데 사실 이제 여러분이 구매하실 맥북에는 사과에 불이 들어오지 않습니다. 지금 제 앞에 있는 이 맥북도 사과에 불이 들어오지 않아요. 15년형 맥북까지는 사과에 불이 들어오도록 제작이 되었는데요. 얘 같은 경우는 이렇게 예쁘게 불이 들어오죠. 그래서 저 역시 촬영을 할 때는 이 15년형 맥북을 주로 사용을 하고, 새로 산 16인치 맥북 같은 경우는 작업 용도로 많이 씁니다. 두 번째, 일반적인 노트북을 사용하셨던 분들이라면 가볍게 톡톡하면 더블 클릭이 되고, 우클릭, 좌클릭 같은 경우는 버튼이 따로 마련되어 있는 경우를 많이 보셨을 거예요. 그런데 맥북의 trackpad는 그렇게 사용하지 않습니다. 제 친구들도 제 맥북을 잠깐 사용하게 되면 이 trackpad를 쓸 줄 몰라서 굉장히 당황하더라고요. 맥북에서는 이렇게 꾹 딸깍 딸깍 소리가 나도록 눌러줘야 클릭이 됩니다. 맥북에서는 이렇게 꾹꾹 누른다고 해서 노트북이 부서질 것처럼 막 떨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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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눌리지 않거든요. 물론 톡톡 두 번 탭해서 더블 클릭을 하는 게 편하신 분들은 이 trackpad 설정을 통해서 클릭하는 방법을 바꿔주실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기본적으로는 딸깍 눌러줘야 클릭이 된다는 점, 그리고 맥북 trackpad에서는 사람이 몇 개의 손가락을 사용하는지를 인지하기 때문에 우클릭을 하고 싶은 경우에는 두 개의 손가락을 동시에 눌러주는 방법, 세 개의 손가락을 동시에 사용해서 화면을 넘겨주는 방식도 사용할 수 있고요. 그리고 세 개의 손가락을 이용해서 trackpad 위쪽으로 쑥 올려주면 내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창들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한눈에 볼 수 있는 창도 나옵니다. 또 손가락 4개를 사용하는 방법도 있는데 4개를 사용해서 한 번에 화면을 모아주면 이렇게 사용할 수 있는 앱을 선택할 수 있는 launchpad도 보실 수가 있죠.
사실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일반적으로 사용하시는 키보드와 크게 달라 보이진 않는데요. 이 부분이 좀 특이합니다. 위쪽부터 탭, capsLock, Shift 키, 그리고 그 아래쪽에 Function 키와 컨트롤, 옵션, Command 키가 들어가 있는데 키에 들어가 있는 문양부터가 좀 낯설죠. 보통 윈도우에서는 컨트롤 키와 다른 키 하나를 조합해서 단축키를 많이 사용하시는데 컨트롤 C, 컨트롤 V 이런 복사 붙여넣기 키 같은 경우도 맥북에서는 Command 키와 결합을 합니다. Command C, Command V를 하시면 복사 붙여넣기를 할 수가 있고 실행 취소 같은 경우도 컨트롤 Z가 아닌 Command Z를 이용하셔야 됩니다. 또 이렇게 전체적으로 보시면 한글 키나 한자 키가 없어요. 그래서 자음과 한자 키를 눌러서 쓰시던 특수문자도 사용을 하실 수가 없고요. 한영 전환 같은 경우에는 이 Shift 키 위쪽에 있는 키로 전환을 하실 수가 있는데 일반적인 키보드에서는 이 위치에 capsLock 키가 들어가 있어서 영어 대문자로 바꿔주는 역할을 하죠. 그런데 맥북에서는 영어 대문자를 고정해놓고 사용하실 수가 없습니다. 영어 대문자를 사용하시려면 Shift 키를 누른 상태에서 영타를 입력하셔야 됩니다. 현재 출시되고 있는 맥북에는 USB 포트가 딱 한 가지밖에 들어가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다른 다양한 포트를 이용하셔야 될 때는 별도의 허브를 구매하셔서 연결을 해주셔야 됩니다. 이 애플 홈페이지로 가시면 여러 가지 어댑터나 허브 같은 것들을 보실 수가 있는데 이 USB-C 타입에서 A 타입으로 연결되는 이 허브 같은 경우에는 하나에 25,000원이나 합니다. 보통 일반적인 노트북에는 기본으로 들어가 있는 A 타입 USB 하나를 쓰려면 25,000원을 지불해야 된다는 거죠. 보통 이 정도 제품을 좀 많이 구매를 하시는데 이게 A타입, HDMI, C타입 이렇게 세 가지를 사용할 수 있는 어댑터고 이게 79,000원이나 합니다. 아, 진짜 대단하다. 이런 서드 파티 제품 같은 경우에는 그나마 조금 더 저렴하긴 한데 이렇게 A타입 4개를 쓸 수 있는 허브가 89,000원. 어휴. 아무튼 이렇게 C타입, 썬더볼트 포트 말고 다른 USB를 사용하시려면 따로 지불을 하셔야 된다는 점, 여러분이 맥북 구매를 고려하실 때 이런 어댑터의 가격도 같이 포함을 하셔서 고민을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보시면 우클릭을 했을 때 잘라내기라는 기능이 아예 없어요. 그리고 일반적으로 알고 계시는 단축키를 사용하는 방법도 안 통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파일들을 선택해서 원하는 폴더로 드래그해서 넣어주는 drag and drop 방식을 사용하시거나 아니면 원하는 파일이나 폴더를 선택하신 다음에 Command C를 누르시고 원하는 폴더로 가셔서 Command 옵션 키 그리고 V키를 눌러서 붙여넣기를 해주시는 방법, 이렇게 두 가지를 사용하시면 됩니다. 맥북에서는 한글 파일이 열리지 않습니다.
굉장히 짜증나는 경우가 많은데 업무상 파일을 받았거나 뭔가 중요하게 처리해야 되는 문건의 경우 상대방이 한글 파일로 보내게 되면 굉장히 당황스러워집니다. 앱스토어에 들어가셔서 한글 파일 뷰어를 다운받아서 사용하시면 파일을 열어서 보실 수는 있어요. 근데 수정을 하실 수가 없습니다. 네가 감히 맥북에서 한글 파일을 수정하려고 해? 약간 이런 느낌이라고나 할까요? 수정을 하시려면 폴라리스 오피스라든가 이런 유료 서비스를 사용하셔야 되고요. 이 부분은 꼭 참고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문서 작업을 많이 하시는 분들은 이런 부분은 굉장히 치명적일 수가 있거든요. 맥북에서는 여러분이 윈도우에서 사용하시던 기능들 그리고 윈도우와 호환되던 프로그램들을 제대로 사용할 수 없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공공기관 홈페이지 접속할 때나 공인인증서 사용할 때 굉장히 불편함을 많이 느낍니다. 그래서 문서 작업 많이 하시는 경우, 공공기관 사이트 많이 들어가시는 경우, 공인인증서 사용 많이 하시는 경우는 맥북을 사용하실 때 좀 어려움을 많이 느끼실 겁니다. 사실 맥북에서 윈도우를 아예 사용할 수 없는 건 아닙니다. 두 가지 방법으로 윈도우를 사용할 수 있는데, 첫 번째는 Parallels라는 프로그램을 이용하는 방법인데요. 내가 쓰고 있는 macOS 안에서 Parallels라는 프로그램을 설치를 하셔가지고 그 Parallels 창 안에서 윈도우즈를 사용하는 그런 방식입니다. 두 번째는 부트캠프를 이용하시는 방법인데, 내 맥북이 가지고 있는 메모리를 뚝 떼어가지고 윈도우용으로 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전체 맥북 중에서 macOS를 사용하는 부분 이만큼, 그리고 윈도우를 사용하는 부분 이만큼을 미리 설정을 한 다음에 똑 잘라서 사용하는 그런 방법이죠. 약간 피자 half and half 메뉴처럼. 맛있겠다. 그런데 사실 부트캠프 같은 경우에는 윈도우가 설치되어 있는 부트캠프로 접속을 하셔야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매번 재부팅을 해야 된다는 단점이 있어요. 그래서 사실 부트캠프 유경험자로서 별로 추천하진 않습니다. Parallels를 좀 더 추천드리고 싶은데 Parallels는 또 유료 프로그램이에요. 1년 구독을 하시는데 약 9만 원 정도의 가격을 지불하고 사용을 하셔야 되고요. 그렇다 보니까 맥북을 사용하실 때는 윈도우 OS를 사용하지 못한다는 그 부분을 명확하게 생각하고 가셔야 됩니다. 맥북 처음 쓰면 당황스러운 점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드렸는데요. 아마 맥북을 사야겠다는 마음이 조금은 줄어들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다면 다음번에는 다시 여러분의 뽕을 채워드릴 수 있는 맥북에서만 사용할 수 있는 꿀 기능들을 소개해드리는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바이!